자, 저번까지의 이야기. 검의 시련 중급을 했다. 아오, 예, 드디어 마지막 검의 시련 상급을 하는 날이고요. 이 더러운 것 그냥 빨리 하고 그냥 나갈게요. 가자. 검의 시련 상급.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, 빵 터트리고 나가. <laughs> 나이스. 아, 이건 뭐 비가 컨셉이야? 이런 더러운 곳을 봤나? 자, 아, 뭐야! 몬스터는 딱히 안 보이는데요? 오케이. 그냥 뭐 깐트롤로 그냥, 예? 깐트롤로. 어이, 그 머리를 자식아! 그걸 좋아! <laughs> 오케이. 그만! 그냥 멀리서 그냥 안전싸이 합시다. 괜히 막 움직이지 말고 안전하게. 나이스! 비야 그쳐라. 비 언제 그쳐? <laughs> 자, 그치세요. 엄마, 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건 그냥 bullet time으로 암살합시다. 야, 이 자식아! 아, 띠용! 어이, 빡세네. 나이스. 아, 스타리녹스. 자, 첫 번째 고비. 첫 번째 고비인 것 같은데, 자, 이거를 잡으라는 그런 방법이 있을 겁니다. 제가 봤을 땐 여기거든요? 뭔가 이거를 이용하라는 거 아닐까? 에? 조심해! <laughs> 자, 우와! 무서운 자식이네? 아니, 이 자식 꼈는데요? <laughs> 꼈어? 그러면 어떻게? 죽어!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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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! 자! 흉! 그렇지! 아이, 돌려! 아, 이거 뭐지? <laughs> 잠깐만. 자, 이런데 힌트가 있다. 힌트를 언제나 생각해봐. 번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기 피레침 하나가 있네요. 근위의 검. 아, 근위의 검으로 잡으라는 얘기일까나? 모르겠다. 그냥 잡아! <laughs> 잡았다! 힌트를 언제나 생각해봐. 쉬는 곳 나이스. <laughs> 자, 일단은 바로 뭐다? 요정이다. 아, 나이스. 아주 다행이야. 마음이 편안해지는구만. 고대 병기 화살. 방염의 돌씨. 이제 약간 뜨끈뜨끈한 맵이 나온다는 뜻인가?
아, 맞네, 맞네. 그죠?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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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상급 맞아? 초급 아니야, 이거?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잘못 들어왔어요. 자, 일단은 딩설의 대검으로 얼려서 한 마리 잡고 너무 많이 맞았지만 괜찮아요. 블랙 모리블리만 어떻게 좀 해주면 될 것 같죠? 아, 야, 이게 말도 안 되잖아. 멈춰! <laughs> 나이스. 자, 여기에서 가시 보코베트. 자, 돌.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봐주십시오. 그 망치를 내려놓고 우리 평화롭게 평화롭게 지내겠냐 이 녀석아. 너 같으면 평화를 지키겠어. 그지 빵꾸똥꾸야. 아, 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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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촤, 아, 차작. 그렇지, 컷. 나이스. 좋았다. 자, 화염 리잘포스 한 마리, 블랙 모리블린 두 마리, 세 마리. 잠깐만, 저 아래 뭔가 템이 있어. 오, 나이스! 고대병기 화살. 자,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. 이런 게 오히려 그냥 저를 더 불안하게 해요. <laughs> 자, 이런 걸 주는 게 저는 더 불안하고 걱정되고 그럽니다. 아, 타사삭. 와, 진짜 세다. 아! 오! 너무 센 거 아니요! 러쉬, 자, 시가. 죽어! 나이스! <laughs> 힘들었다. 일단 깼으니까. 좋았어. 아, 마그록이다. 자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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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차! 아, 그냥 맞으면서 싸워! 아차! 아, 컷! 나이스! <laughs> 자, 맞으면서 싸워, 그냥. 남자답게, 그냥. 남자! 자, 다음 층 가자. 오케이. 야, 요정 3마리다. 자, 이 얘기 뭡니까? 진짜, 진짜, 진짜 엄청 더러운 애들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? 아, 근데 요정 뭐 많으면 좋으니까. 아하, 몸속을 데워주는 역할을 하는 따뜻한 요리를 만든다. 지금 얼음지역 나온다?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거 나올 줄 알았어요. 자, 이거는 먼저 터나서로 그냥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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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한 마리 탁 컷해버리고 그냥 바로 도망가. 저 실버 녀석은 상대하지 마. 자, 뒤통수 가격으로 잡을 겁니다. 암살. 그렇지, 컷! 나이스! 오케이. 자, 다음으로 갑시다! 아, 골드 모리블린이 있네. 저걸 어떻게 잡냐? 자, 일단은 근위의 검으로 저 녀석부터 암살을 하죠. 자, 암살! 그렇지, 컷! 살금살금 가면 모를걸? 아씨. 자, 이럴 때는 그냥 바로 가가지고 너 이 자식아! 바로 암살. 너네들이 뭐 되는 것 같아! 아차, 차, 아차. 야, 이 암살! 자, 바로 뒤로 가서 암살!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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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 오케이! 좋았어. 아우, 빡셌다. 자, 다음 층 갑시다. 그냥 더러운 놈들밖에 없네, 이거. <laughs> 자, 불의 화살로 일단은 저 얼음식기 제거하고, 블랙 보코블린 한 마리 제거하고, 아니, 두 마리 죽이고, 그리고 실버 보리블린 암살로 잡는 건가? 그만! 일단 저 녀석부터 죽어라, 이 더러운 자식! 자, 돌려, 돌려, 돌려. 자, 마지막. 아차. 그렇지. 바로 얼음, 얼음, 얼음. 이렇게 세 마리 그냥 해버리고, 한 마리를 그냥 빡 죽여요. 아, 뚝배기 때리고. 그렇지, 좋았어. 그리고 바로 도망가요. 도망 촥! 암살. 그렇지, 좋았어. 아, 저 얼음록이네. 자, 이거는 화염의 창으로 녹인 다음에 이 올라가는 걸 빨리 만들라는 얘기 같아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슥 날아가지고 그냥 녹아라 이놈아. 돌려 돌려 돌려. 아, 꽝! 머리 한 대 맞으시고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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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마지막 컷! 씨 아니고 그냥 예, 컷! 나이스! <laughs> 간단하구만. 지금 이 지형의 마지막 보스였겠죠? 이제 쉬는 타임 한번 슬슬 나올 때 됐다. 그지? 안나! 어! 침착하게 침착하게. 이때 쓰라는 얘기 같습니다. 아! <laughs> 나이스. 그래. 고대병기 화살을 이때 쓰란 거야. 아, 제발 야, 쉬는 층 나와라. <laughs> 라이넬까지 잡았다. 와, 그렇지. 근데 왜 또 쉬어? <laughs> 그만! 아, 가디언들? 어이씨, 가디언 왜 이렇게 많아? 뭐야? 가디언 지금 몇 마리야? 에? 이런 얘들이 갑자기 왜 나오지? <laughs> 왜 나와? 우친? 야, 다시 자. 슬립! 다시 자. 야, 한 마리 일어나면 그냥 진짜 망해버리는 거구나. 이거 만약에 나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앞으로 그냥 갔다? 그냥 패드 그냥 앞으로 갔었다? 그냥 사망인 거임. 아, 뭐지? 아, 오케이. 저 가디언 한 마리 발견. 나이스 컷! 아, 근데 지금 이런 애들이 나온다는 건 비행형도 무조건 나온다는 건데. 아, 그치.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다니까. 무조건 나온다니까, 비행은. 자, 이 자식아! 죽어라! 그렇지! 이제 슬슬 섞어 나올 때 됐는데. 자, 그쵸. 비빔밥이죠? 네, 비빔밥 패턴 나올 줄 알았습니다. 아! 개망했다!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
뭐야, 한 마리 또 있어? 아, 잠깐만. 포대용도 있다. 자, 일단은 돌아다니는 얘는 제일 쉬우니까 맨 마지막에 잡고. 어이 참. 나이스, 좋았어. 아, 좋았다. 여기 안 보세요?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 아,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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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아, 무기가 좀 딸리는데 이제? 아껴 써야 됐나? <laughs> 자, 너무 막 써보려고 말하나. 오케이, 일단 다음 층 가자. 아이고, 언제쯤 끝날라나. <laughs> 나 이제 슬슬 후달리는데. 와우. 와우. 자, 일단은 침착하게 저 라이네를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죠? 일단 없애! 그렇지, 없애고. 그 다음에 얘네들을 어떻게 하냐? 는 그건 나도 모름. 자, 일단은 제일 위험해 보이는 저 녀석 멈춰. 그 다음에 뛰어! 그 다음에 뛰어서 그냥 고지대 바로 섬점해버립시다. 아주 판단력 고트였다. <laughs> 자, 판단 고트였다. 자잇! 아따다다다다다다다. 자, 저 야만인들 이제 어떻게 하냐? 폭탄 화살로 잡는 거겠죠? 야, 이 더러운 놈들! 내려! 아찻! 자, 이제 고대병기 화살 하나. <laughs> 진짜 아껴야 된다, 진짜. 진짜 애끼애끼 해야 된다, 이제. 함부로 쓰면 안 돼. 최대한 아껴야 돼, 이제. 오케이, 다음 층 갑시다. 아. 잠깐만, 로딩이 이렇게 길다는 건 딱! <laughs> 야, 씨! 1트컨 성공! 이것도 안 썼어. 악기똥 됐네, 얘네들. 아, 뭐 깼으면 됐지. 그냥 빨리 가자, 그냥. 아, 정말 다행이다. 아, 정말. 야, 뭐야. 오, 오, <laughs> 멋있어, 멋있어. 여기까지 잘 왔다. 다, 용사여. 하이라를 지켜라. <laughs> 알겠습니다. 제가 지키겠습니다. 드디어 진정한 마스터소드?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진짜 패드 몇 번 던질 뻔. 으이. 오. 오, 부금 뭐야? 와우. 야! 좋아요. 오. 이 부금 왜 이렇게 웅장해? 뭐야? 아! <laughs> 진짜 너무 힘들었다. 오, 얘기한다, 얘기한다.
어? 아, 뭐야, 말은 안 하고 그냥 삐리링이야? <laughs> 아니, 뭐, 말해줘요. 어? 자네 돌아왔나? 마스터 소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육체와 정신력을 손에 얻었고, 네, 진짜 정신력만큼은 손에 얻었습니다. <laughs> 네, 진짜 미친 정신력. 실로 멋진 성장일세. 아, 마스터 소드. 야, 검의 시련 컴플리트. 야, 이 검 빛나는 거 보세요. 이 미쳤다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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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싹! 그냥, 야, <laughs> 너무 좋잖아. <laughs> 아, 드디어 다 클리어했네. 상급까지. 야, 좋아요. 상급이 제일 쉬운 게 말이 돼요. 그냥 개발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상급을 제일 쉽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일단은 오늘 너무 재밌었다. <laughs> 오늘은 그렇게 고통받지 않았어. 너무 좋아. <laughs> 오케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.